치즈랑 햄, 야채. 어, 오늘 뭐야? 아침 뭐야?
몰라, 깜짝이야.
어, 곡물빵에 옛날 토, 석봉 토스트?
나 옛날 토스트야. 치즈 때문에 뭐 그런 거?
석봉, 아, 이거는, 아, 이거 뒀어?
요렇게 돼 있잖아.
아, 진짜 이 석봉 토스트 맞네. 어, 이런 식으로 참.
뭘 낼지 몰라서 그냥 그렇게만 넣었어.
음, 그렇게.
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먹어봐야지 아는데 먹어보질 않아.
눈 부었네.
응?
눈, 눈 뚝 부었네.
몇 년이야?
자, 도시락이다. 짜잔. 석봉 토스트. 맛있겠지요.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, 아, 얇구나. 음? 음. 치즈랑 햄, 야채 이렇게 들어갔네요. 그리고 곡물 빵으로 있어갖고 아, 든든해 보여요. 음, 맛있네. 내가 토스트집에서 먹었던 그 맛 그대로 빵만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되어 있네요. 자, 나머지 하나를 <clears throat> 또 먹을게요. 아유, 하나 갖다는 반 개 갖다는 배, 배가 안 차요.
서른 이끌는 내 심장 위로 차가운 냉각제를 달아준
음.
나이 서른 흐릿한 내 어깨 뒤로
자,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음.
한 걸음 물러서서 나를 볼 수 있게 된 나이 서른이야. 어느새 서른이야. 한달음에 달려온 듯 숨가쁘구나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
서른이야.